안녕하세요.
오케이. <laughs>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볼까 해요.
예.
안녕.
안녕하세요. 개인 사업 막상 시작하려니 아니면 또 운영하다 보니 이 세금이랑 회계 이거 참 어렵게 느껴지시죠?
네, 맞아요. 많이들 그러시죠.
당신이 꼭 알아야 할 핵심만 쏙쏙 뽑아서 명쾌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복잡한 세무회계, 아, 이것만 알면 기본은 된다. 바로 시작해보죠.
네, 사실 많은 분들이 그 사업 아이템 선정만큼이나 이 세무 회계 쪽에서 좀 어려움을 겪으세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전문 분야니까.
네, 특히 사업 초기에 이걸 어떻게 딱 세팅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절세 효과가 뭐 크게 달라지기도 하고요.
아, 정말요?
네, 자칫 잘못하면 아예 그 가산세 폭탄을 맞을 수도 있거든요.
어휴, 무섭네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통해서 당신의 사업을 위한 어떤 든든한 기초, 이걸 다지는데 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사업 시작. 가장 먼저 어디서 하지? 이 고민부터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장소.
근데 꼭 뭐 번듯한 사무실부터 얻어야 하는 건 아니라고 들었어요. 이게 그냥 비용 절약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온라인 쇼핑몰이나 뭐 작은 제조업 같은 경우는요. 그냥 자택 주소로도 사업자 등록이 가능해요.
아, 집 주소로도요?
네. 그래서 초기 임대료 부담을 확 덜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창업 감면 혜택이라는 거예요.
창업 감면이요?
네, 만 34세 이하 청년이 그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있잖아요. 서울 대부분이랑 뭐 인근 주요 도시들.
네네, 사람 많고 복잡한 곳들.
맞아요. 그 지역 밖에서 창업을 하면 무려 5년 동안 소득세를 100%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100%요? 5년 동안, 와.
네. 그리고 청년이 아니더라도 같은 조건이면 50% 감면이고요.
와, 50%도 크네요.
그럼요. 이 과밀억제권역 외지역에는 인천 송도나 청나라 같은 곳들도 포함이 되고요. 공유 오피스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역 선택 하나가 이게 잠재적으로 보면 수천만 원 세금을 아낄 수 있는 결정이니까요. 사업계획 단계에서 정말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아, 5년간 세금이 영원일 수도 있다니 이건 진짜 사업 방향 자체를 다시 생각하게 할 만큼 강력한 정보인데요.
그렇죠. 임팩트가 크죠.
그럼 위치 다음으로 중요한 게 업종 선택일 텐데 이건 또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이것도 사실 창업 감면이랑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 첫째는 실제 하는 일이랑 다른 업종 코드를 등록하면 나중에 좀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네, 세무서에서 알게 되면?
그렇죠. 그리고 둘째는 예를 들어 제조업이랑 전자상 거래를 같이 할 계획이다. 그러면 처음 사업자 등록할 때부터 두 업종을 그냥 다 넣어야 돼요.
아, 처음부터요?
네, 그래야 두 업종 모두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걸 나중에 추가하면 그 추가된 업종은 감면 대상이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만약에 예상치 못하게 사업 분야를 좀 넓히게 됐다. 그러면 기존 사업자의 업종을 추가하는 것보다 아예 그 업종으로 신규 사업자를 내는 게 감면 혜택 면에서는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야, 이것도 전략이네요. 그냥 추가하면 되는 게 아니었군요.
네, 따져봐야죠.
그렇군요. 자, 위치랑 업종을 신중하게 결정해서 드디어 사업자 등록증이 나왔다고 쳐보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면서요. 바로 시스템에 연결하는 작업이 필수적이라고, 이게 또 놓치기 쉬운 함정이라고 하던데요.
아, 네네. 바로 사업용 계좌하고 사업용 신용카드, 이걸 국세청 홈택스에 등록하는 절차입니다.
홈택스 등록.
네. 그냥 은행 가서 사업자 이름으로 통장 만들고 카드 발급받고 이걸로 끝. 이게 아니에요.
네, 그게 아니에요.
네. 홈택스 시스템에 정식으로 딱 등록을 해야만 세법상 인정을 받습니다. 이걸 안 하면 가산세가 나올 수 있고요.
아, 또 가산세?
네. 특히 카드 미등록 시에는 부가가치세 공제를 못 받거나 비용 처리가 누락돼서 세금 부담이 생각보다 훨씬 커질 수 있어요.
아, 통장 만들고 카드 받았다고 안심할 게 아니었네요. 홈택스 등록. 이거 진짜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필수입니다.
그럼 이제 사업하면서 계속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이때 꼭 등장하는 말, 적격증빙. 이건 정확히 뭔가요? 맨날 듣는데 헷갈려요.
네, 그게 뭐냐면 세법에서 아, 이 지출은 사업 관련 비용으로 인정해 줄게 하는 공식적인 증빙 서류를 말하는 거예요.
아하.
대표적으로는 세금 계산서, 그리고 사업용으로 홈택스에 등록된 신용카드 영수증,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로 발급받은 현금 영수증. 여기서 중요한 건 지출 증빙용 이거예요.
아, 개인소득공제용 말고 지출증빙용?
네, 맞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핵심이에요. 사실 홈택스에 등록된 사업용 카드를 쓰는 게 제일 간편하고 누락 위험도 적어요.
그렇죠. 자동으로 되니까.
네. 근데 카드 사용이 좀 어렵다, 뭐 공사대금처럼 큰 금액이다, 이러면 꼭 세금 계산서를 받아야 하고요.
네.
식대 같이 좀 소액 현금을 쓴다 이럴 때는 개인 휴대폰 번호 말고 반드시 사업자 등록번호로 현금 영수증 지출 증빙용을 받아야 합니다.
아, 이것도 중요하네요.
네. 그리고 뭐 휴대폰 요금, 정수기 렌탈료처럼 매달 나가는 비용 있잖아요. 이것도 결제 수단을 사업용 카드로 딱 변경해두면 자동으로 증빙이 챙겨지니까 훨씬 편리하죠.
듣고 보니 사업이 점점 커져서 직원을 고용하게 되면 와, 신경 쓸 게 확 늘어나겠는데요.
그렇죠. 사람이 늘면 복잡해지죠.
인건비 관련해서는 어떤 점들을 가장 좀 유의해야 할까요?
인건비가 사실 비용 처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잖아요. 그래서 신고 누락하면 가산세랑 또 4대 보험 관련해서 과태료 부담이 상당합니다.
네네.
직원 채용 시에는 반드시 근로계약서 작성해야 하고요. 이거 안 쓰면 과태료.
<laughs> 아, 계약서 필수.
네, 그리고 최저시급 준수. 2023년 기준으로 시간당 9,620원이었죠. 또 주 15시간 이상 근무하면 주휴수당 지급.
이런 기본적인 노동법규는 꼭 지켜야 하고요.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매월 급여 지급할 때 원천세, 그러니까 소득세랑 4대 보험료를 딱 계산해서 신고하고 납부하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매달 해야 하는 거군요.
네, 매달요. 그리고 배우자나 가족이 같이 일하는 경우에도 정식으로 급여 신고하면 인건비로 인정받아서 절세에 도움이 됩니다.
오, 가족 인건비도?
네, 근데 이 과정이 좀 복잡하게 느껴진다 그러면 뭐 월 한 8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비용으로 세무대리인 도움받는 것도 효율적인 방법일 수 있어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매달 급여 신고에 또 세금 신고 일정도 종류가 많아서 와, 이거 정신없을 때 놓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깜빡하기 쉽죠.
이것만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하는 핵심 일정이 있다면 좀 알려주시죠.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축을 기억하시면 좋아요. 첫째, 직원이 있다면 매월 급여 관련 원천세랑 4대 보험 신고.
매월
둘째, 일반 과세자라면 매년 1월하고 7월에 부가가치세 신고.
1월, 7월 부가세.
셋째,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다음해 5월에 하는 종합소득세 신고입니다.
아, 5월 종소세.
네, 특히 이 5월 종합소득세 신고 기한을 놓치면요. 내야 할 세금의 20%에 달하는 무신고 가산세가 붙어요. 이거 정말 치명적입니다.
20%요? 으아.
네, 그래서 매월 급여, 1월, 7월 부가세, 5월 종소세, 약간 이렇게 리듬감 있게 기억해 두시면 어떨까요?
매월 급여, 1월, 7월 부가세, 5월 종소세. 네, 꼭 기억하겠습니다. 멜로디를 붙여야겠네요.
하하, 네.
마지막으로 이런 기본적인 것들 외에 뭐랄까 좀 추가로 챙기면 좋은 절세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소소한 거라도.
네, 몇 가지 있습니다. 사업 초기에 들어간 권리금이나 인테리어 비용 있잖아요. 만약에 세금 계산서를 못 받았더라도 계좌이체 내역 같은 객관적인 증빙 자료만 있으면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오, 증빙만 있으면.
네. 그래서 가능하면 현금 거래보다는 계좌이체를 활용하는 게 좋고요. 또 거래처 경조사비로 지출한 내역도 청첩장이나 부고 문자 캡처 같은 증빙을 갖추면 건당 20만 원까지 접대비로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경조사비도 되는군요.
네, 잘 챙겨두셔야죠. 마지막으로 그 소상공인을 위한 노란 우산공제라고 있어요. 이게 연 최대 500만 원까지 소득공제 혜택을 주고 이자율도 뭐 괜찮은 편이니까 가입을 적극 고려해 볼 만합니다.
노란우산 공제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사업 운영에 어떻게 보면 뼈대가 되는 중요한 정보들을 쫙 짚어봤네요.
네, 그렇죠. 기본이 중요하니까요.
결국 사업 초기에 이런 세무회계 시스템을 얼마나 꼼꼼하게 잘 갖춰놓느냐, 이게 장기적인 안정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정보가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네, 그 사업장 위치와 업종 선택에서부터 시작해서 계좌와 카드 등록, 그리고 적격증빙 꼬박꼬박 챙기는 습관, 정확한 인건비 신고, 그리고 세금 신고 기한 지키는 것까지 이 기본적인 것들만 제대로 지켜도 불필요한 세금 낭비를 막고 사업을 훨씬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네, 기본만 잘해도.
그렇죠. 그리고 혼자서 모든 걸 다 하려고 하기보다는 필요하다면 좋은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어떻게 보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현명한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든 내용 외에도요. 당신의 사업이 성장함에 따라서 언젠가는 개인 사업자 형태보다는 법인으로 전환하는 게 더 유리한 시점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럴 수 있죠. 그때는 또 다른 세금과 운영 방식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겠죠. 뭐 이는 당신의 사업 여정에서 다음 단계에 마주하게 될 어쩌면 또 다른 흥미로운 지점이 될 겁니다.